네, 안녕하세요. 칠월 칠일, 네, 목요일입니다. 시간 참 빨리 가는데요. 네, 자, 오늘 어, today 단타 관심주 시작하겠습니다. 네, 미국 시장은 소폭 반등, 네, 소폭 반등했습니다. 음, 뭐 에프오엠씨 의사록 발표 건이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어, 밤새 시장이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어, 막판에 반등했고요. 네, 에프오엠씨 의사록 이벤트 끝났다. 네, <clears throat> 불확실성이 제거됐다. 네, 그런 안도감으로 네, 소폭 상승했습니다. 네, 중요한 거는 어, 연준에서 네, 계속해서 강한 긴축, 네, 강한 긴축을 예고하고 있다는 점. 네, 이 부분이 사실 시장에는 안 좋은 내용이죠. 네, 강한 긴축 뭐냐? 네, 큰 폭의 금리 인상, 네, 이런 부분들. 네, 그래서 지금 당장에 시장이 막 급격하게 네, 상승 반전하기는 좀 기대하기는 힘들고, 네, 완만하게 좀 시간이 필요한, 어, 그런 상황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그 와중에, 자, 그 와중에 리비안, 네, 전기차죠. 리비안 전기차, 네, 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리비안과 관련된 종목들이 있죠. 에코캡이라든지, 뭐 대성, 에코캡 아니면 대성에너지, 네, 두 종목 리비안 관련주들이 이렇게 있고요. 어, 중요한 거는 이거 말고 사실 오늘 가장 큰, 어, 뉴스라고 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어, 유럽, 유럽에서 원전, 원전과 천연가스를, 네, 천연가스를 뭐 녹색 분류체계, 분류체계에 포함시키기로 했다. 네, 그 뜻은 이제 천연가스랑 원전에 대해서 이제 공식적으로 인정하겠다, 그런 뜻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 원전 쪽과 천연가스, 근데 특히 원전, 왜냐면, 어, 유럽, 그 며칠 전에도 말씀드린 건데, 어, 미국도 지금 현재 원전 쪽으로 계속해서, 어, 지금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에 영국도, 영국이 한국의, 어, 원전에 지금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영국이 한국 원전이 가장 속도도 빠르고, 어, 기술력도 좋기 때문에 한국의 원전에 관심을 갖고 있다. 어, 그런데 지금 최근에 시장이 좀 그렇게 썩 마땅하지 않다 보니까, 좋지 않다 보니까 원전 쪽에, 어, 큰 상승이 좀 없었어요. 그것도 상승한 종목 수도 굉장히 적고, 어, 예전 같으면은, 어, 원전 관련주들이 이렇게 대규모로, 어, 테마를 지어서 굉장히 많은 종목들이 강-, 같이 상승하는데, 어, 최근에는 좀 종목들이 적죠. 최근에 원전 관련주라고 볼 수 있는 것들이 피코그램, 네, 그리고 지투파워 이 두 종목이 있고, 원래 기존의 원전 테마였던 보성파워텍, 그리고 한신기계, 서전기전 이런 종목들이 좀 흐름이 좀 약한 모습입니다. 지금은 이 피코그램과 지투파워로 계속 옮겨 있는 상황이에요. 힘이, 테마의 힘이 좀 많이 빠진 상황입니다. 네. 그리고, 어, 중국의 태양광 업체, 업체가 이익이 네 배 증가했다고 하네요. 네 배 증가. 그래서 이거 관련돼서, 어, 우리나라 태양광 업체, 네, 오씨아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종목 뭐 좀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아, 참, 완전 아, 오씨아이 태양광 쪽, 네, 이쪽도 보셔도 될 것 같고, 어, 한 가지 또 말씀 안 드린 게, 어, 러시아가 카스피 뭐 송유관, 네, 카스피 쪽에 있는 송유관, 러시아가 카스피 스피 송유관, 네, 삼십 일에, 네, 중단, 네, 삼십 일에 중단하라고 법원에서 뭐 명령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송유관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송유관 에너지 관련해서, 네, 계속해서 지금 에너지죠. 다 에너지 지금 오늘 아침 말씀드린 부분들, 네, 그 중에서 특히 원전 쪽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자, 오늘 하루, 네, 잘 보내시고요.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